믿음 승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41쪽입니다. 오늘은 10월 12일 주일, 사랑 2000도 섬김 2000도 주일입니다. 41쪽 제목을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약속과 기다림. 오늘 말씀은 약속과 관련된 말씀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왜 약속을 주실까요? 우리들이 요구할 때마다 필요한 대로 주시면 좋을 텐데 하나님은 왜 약속을 주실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강권하여 일하시지 아니하고 인격적으로 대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인격적으로 대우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서 주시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아이에게 약속을 했으면 그때가 될 때까지는 아무리 떼를 써도 주지 말되, 일단 약속한 것은 비록 아이가 잊고 있어도 약속한 때에 주는 그러한 훈련을 가정에서 가르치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약속과 성취에 대한 신의가 생기면 10년 후에 준다고 해도 그런 줄로 알고 믿게 됩니다. 또한 기다린다는 것이 자신에게 이로운 줄로 알고 받아들이게 됩니다. 이 훈련은 여러 방향으로 확산되어 공부할 시기에 공부하지 않으면 늙어서 고생한다는 말도 믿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은 필요한 그때그때마다 주시면 되지 왜 약속, 언약이라는 것을 하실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요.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따라하십시다. 하나님은 그 약속으로 우리를 초청하시는 겁니다. 아멘. 주님께서 왜 약속이라는 것을 주실까? 내가 이렇게 이렇게 너에게 해주겠다라고 약속을 주시는 이유는 뭘까? 그것은 너희도 내가 이룰 계획이 무엇인지, 내가 너희를 어떻게 사용하기를 원하는지, 내가 너를 향해 이루기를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 그거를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너도 함께 했으면 좋겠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우리와 교제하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나 내일 뭐 할 거야 라는 얘기, 서로 사귀는 사이예요. 혹은 서로 굉장히 친한 사이예요. 근데 나 내일 뭐 할 거야 이렇게 얘기한다는 건 너도 그 자리에 같이 있으면 좋겠다라는 초청이거든요. 그 얘기는 인격적인 교제가 살아있음을 의미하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나를 로봇처럼 사용하시거나 나를 무슨 도구처럼 말이죠, 그렇게 사용하기를 원하시는 게 아니라 너도 나를 뭐 하라는 거예요? 네 안에 품고 나와 함께 했으면 좋겠다. 내가 너와 함께하는 것처럼. 이런 의미가 있는 거거든요. 두 번째로는 하나님은 약속을 하셨으면 꼭 이루시는 줄로 믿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 그 약속이 당신을 향한 약속이 아니라 나를 향한 약속이거든요. 아멘이십니까? 그 약속, 예를 들어서 구원의 약속이 당신을 향한 약속이 아니고 나를 통해 이루기를 원하시는 약속이란 말이에요. 즉 그 목적이 나한테 있단 말이에요. 깨달아지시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누구한테 있는 거예요? 나한테 있는 거예요. 나를 구원하시기 위한 목적이에요. 그러므로 그 약속을 해주신다는 건 뭘까? 약속을 우리에게 알게 해주신다는 건 뭘까? 그거는 그 약속이 너를 통해 이루어지기 위한 합당한 너의 모양을 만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내가 너한테 내일 꿀을 줄게. 그러니 네가 그릇을 준비해 와. 이게 약속이거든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 내가 너한테 내일 떡 줄게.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내일 와. 그럼 내가 너한테 꿀을 줄게. 그럼 우리는 그에 합당한 뭐를 가져가는 거예요? 그릇을 가져가는 거예요. 깨달아지십니까? 다시 말하면 내가 너를 구원해 줄게. 그래서 내가 예수를 보낼 거야. 내 아들을 보낼 거야. 그럼 너는 뭐예요? 그 예수를 영접할 합당한 그릇을 가지라는 거예요. 그걸 외친 사람이 누구예요? 그게 세례 요한인 겁니다. 굽어진 길을 반듯하게 피고 골짜기를 메우고 그리고 주님이 오실 길을 뭐 하라는 거예요? 예비하라는 거예요. 그릇을 준비하라는 얘기인 거죠. 너희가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 그분은 성령으로 세례를 준 분이다. 불로 세례를 주신 분이야. 그러니 너희가 이 나의 세례를 받고 회개해라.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라. 그분이 오실 길을 만들고 그분을 영접하라는 거거든요. 그게 세례 요한이 한 일이에요. 아멘이십니까? 또한 우리가 해야 할 일인 줄로 믿어요. 그것처럼 주님이 약속을 해주신다는 거는 너에게 그 약속이 이루어지니까 그 약속이 이루어지는 날을 기다리고 그에 합당한 준비를 하고 있으라는 의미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약속의 하나님이시고 언약의 하나님인 거예요.
오늘 우리가 주일 이 예배를 드릴 때 여러분들이 합당한 그릇으로 준비되고 주님의 약속이 여러분을 통해 이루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주시면서 우리가 자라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그 수준에 이르러야 약속하신 그 선물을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다려야 합니다. 성경을 보십시오. 구하라 주실 것이요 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하는 그 순간 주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간절한 마음으로 구할 때까지 기다려서 그 자격을 갖춘 다음에 주시는 분입니다. 받을 것을 준비하지 못해 받지 못하는 우리도 다급하지만 주고 싶어도 주시지 못하는 하나님의 마음은 더욱더 아파하십니다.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그리고 그 약속을 기다리십시오. 하나님이 반드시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아멘. 참 놀랍죠. 주님을 경험하고 주님을 만난 사람들은요, 주님이 하신 말씀이 이루어질 걸 믿고 뭐예요? 기다려요. 그리고 그 기다림을 인내의 시간으로 채우고 그 인내의 시간 가운데 내가 뭐 한 거예요? 믿음이 성장하고 믿음이 단단하고 믿음이 자라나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받아 누릴 수 있는 믿음으로까지 성장해 간다는 거죠. 여러분, 초등학생한테요, 아무리 좋은 자동차를 사줘도 소용이 없습니다. 근데 우리들이 그렇게 요구할 때가 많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요, 이제 서너 살 되는 애가 나는 요리를 하고 싶다고 식칼을 들고 휘두르고 돌아다닌다면 결국 지 몸을 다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기다리시는 거예요. 우리가 그것을 뭐 할 수 있도록, 합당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그래서 그 기다림의 시간이 인내의 시간인 겁니다. 주님과 교제하는 시간이라고요. 하나님을 경험한 자는요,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신다는 것을 믿고 오히려 믿음으로 집중해 가는 거예요. 오늘 우리들이 믿음에 집중해야 될 시간인 줄로 믿어요. 따라해 볼래요? 하나님이 이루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는 만큼 주님과 교제를 더 많이 하세요.
그 주님과 교제하는 게 뭐예요? 그게 예배하고 말씀을 읽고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고 주님과 만나는 은혜의 시간을 자꾸 갖는 거예요. 주님과 만나는 시간을 은혜의 시간이라고 얘기하는 거거든요. 다른 말로 얘기하면 사랑의 시간이라고요. 그 시간을 많이 가질수록, 하나님을 많이 만나고 경험할수록 우리의 믿음은 더 성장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 간절함만 갖지 말고 그 간절함이 만남의 시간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아멘이십니까? 오늘 우리들이요, 그런 지혜로운 믿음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크게 두 가지를 우리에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첫째가 성령의 세례를 받으라는 약속입니다. 세례는 기독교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세례는 옛사람은 완전히 죽고 새사람으로 사는 것을 뜻합니다. 십자가와 부활의 그 귀한 사건이 우리 삶의 자리에 나타난 상징입니다. 이제 율법으로 죽고 은혜로 살며 나 자신으로 죽고 그리스도로 사는 것입니다. 육체적인 인간, 세속적인 인간으로 죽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 성령 주도적인 인간으로 다시 태어나는 것이 바로 세례입니다. 이런 세례의 역사가 성령이 임하면 우리 속에서 이루어진다는 말씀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 읽어볼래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지 사흘 만에 부활하시고 40일 동안 제자들을 만나셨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제 40일 후에 500여 형제가 지켜보고 있는 상황에서 하늘로 승천하시는 겁니다. 그 승천하실 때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우리 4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봐요. 4절 시작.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그 약속이 뭐냐면 5절 시작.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성령 세례의 약속을 해주셨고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의 세례를 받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있어요. 성령 세례. 여러분, 우리가요 흔히 성령 충만, 성령 세례 이런 말을 쓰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 세례라고 하는 뜻이요, 내가 죽고 예수님이 사시는 게 세례거든요. 다시 말하면 내 옛사람을 지워버리고 예수님의 새로운 모습을 입는 게 세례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죽고 예수님이 사는 것, 이게 구원이거든요. 따라하십시다. 예수님이 죽고 내가 사는 것, 이게 구원이고요. 내가 이제 죽고 내 안에 예수님이 사는 거예요. 이게 거룩이에요. 여러분, 내가 믿음으로 살려면 내가 죽어야 됩니다. 깨달아지세요? 예. 예수님이 죽은 것을 내가 믿으신 믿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살아나 다시 옛사람이 죽고 새 사람이 되었잖아요. 이게 구원받은 거예요. 구원은 뭐로 얻어요? 믿음으로 얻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 예수님을 믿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예수님을 믿었으니까 구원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받았죠. 구원 받았는데도 하는 짓이 여전히 옛사람하고 다를 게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거룩한 삶을 살라고 주님이 말씀하시는데, 거룩한 삶, 다시 말하면 믿음으로 살려면 내 습관들을 버려야 돼요. 내 악한 습관들, 악한 버릇들 죽여야 됩니다. 근데 이게 쉽게 되느냐 말이에요. 내 생각이 변해야 되고, 내 마음가짐이 변해야 되고, 내 판단과 결정이 변해야 돼요. 근데 이게 내 마음대로 돼야 안 돼요? 안 되죠. 그래서 주님이 성령님을 보내주신 겁니다. 그러니까요, 내가 죽고 내 안에 주님이 살아나시는 것, 다시 말하면 성령님이 도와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게 확신으로 나아가야 하는데 그게 성령 세례입니다. 성령님이 불로 임하셔서 나를 태워버린다고요. 내 옛 감정, 옛 생각들, 죄의 이런 모양들을 뭐 하는 거예요? 태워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이 뭐를 받아요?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거예요. 읽어보세요. 7절입니다. 시작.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너희는 그런 거 관심 갖지 말아라. 예수님이 언제 오실지, 내일 오실지 모레 오실지 이런 거에 관심 갖지 말고 오히려 너희는 뭐에 관심을 가져요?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는 것에 집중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8절 말씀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뭐를 받고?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그리고 제자들이 모여서 기도할 때 성령의 충만한 역사, 성령의 세례의 역사가 제자들에게 임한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성령이 너에게 임하면 너희가 뭐를 받고? 권능을 받고. 다른 말로 얘기하면 성령 세례 받으면 권능을 받는다는 거예요. 이 권능이라는 게 뭡니까? 내 삶 속에서, 내 생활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믿음의 능력, 믿음의 기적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따라하십시다. 믿음으로 구원받았고 그 믿음의 능력, 구원의 능력이 나타나려면 성령을 받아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성령을 받으라는 얘기가 뭐냐? 성령 충만을 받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게 성령 세례입니다. 깨달아지시죠? 여러분 사실은요, 예수님이나 성령님이나 하나님이 한 분이신 줄로 믿어요. 그러면 예수님이 임하시면 성령님도 임하신 거지. 쉽게 얘기하면 구약의 사람들은 예수님이 누군지 몰라요. 구약의 사람들은 예수님이 누군지 모른다고요. 그러면 그들은 어떻게 믿음으로 이루어졌어요? 하나님을 믿고 주님이 약속하신 언약을 믿은 거예요. 그랬을 때 그들에게 뭐가 임해요? 하나님의 영, 다시 말하면 성령님이 임하신 거고, 삼위일체 하나님이시니까 하나님이 내 안에 들어오시면 예수님도 들어오시는 거죠. 예수님이 들어오시면 성령님도 들어오시는 거고. 그러니까 예수님이 사역을 완성하셨을 때, 다시 말하면 부활하셨을 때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찾아가시잖아요. 그리고 나서 첫 마디가 뭡니까? 너희에게 성령을 받아라. 그리고 후 하고 숨을 내쉬잖아요. 너희가 성령을 받아라. 그러니까 예수님의 사역이 부활, 승리로 끝나신 거거든요. 그런데 제자들의 사역은 거기서 끝나지 않아요. 너희에게 성령이 임한, 그 약속한 성령 세례가 임할 때까지 기다려라. 그리고 나서 성령 받고 제자들이 사역을 시작한 거예요. 왜? 안다고 깨달았다고 그것이 능력이 되는 건 아닙니다. 문제는 여기에 있는 거예요. 베드로가 예수님이 누군지를 몰랐어요? 알았죠. 그런데 베드로가 예수님 죽으신다고 하나님 일 앞에 순종해서 나 죽어야 된다고 고난받아야 된다고 얘기하니까 그럴 수 없다고 가로막잖아요. 그래서 베드로에게 주님이 뭐라고 얘기해요? 네가 사단이다. 하나님의 일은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만 생각한다고 얘기하죠. 사람의 생각. 다시 말하면 네가 나를 믿는다고 하면서 하는 짓은 사람의 생각만 한다는 거예요. 너희들이 나를 믿는다고 하면서 하는 짓은 누가 높은지만 가지고 쌈박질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들이 알고 있는 예수님을 살려면 내 힘 갖고 살아낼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도와주실 때 하나님의 영으로 도와주신다는 거죠. 그러니 성령이 충만하게 너에게 임해서, 아멘, 너희 생각과 마음을 뭐하고 사람의 생각과 세상의 마음을 죽이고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마음을 갖게 할 때 우리가 믿음으로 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으로 구원받는데 믿음으로 살아야 믿음의 능력이 나타날 거 아닙니까? 깨달아지세요? 내가 예수의 이름으로 살아야 예수의 능력이 나타날 거 아니에요. 내가 예수님을 믿어도 여전히 이강혁으로 살면 이강혁이 가진 능력밖에 안 나타나는 거예요. 깨달아지시죠? 예. 아무리 이 안에 예수님을 품고 있어도 내가 하는 일이, 하는 짓이 이강혁으로 사는 거요. 이강혁의 생각, 이강혁의 마음, 이강혁의 재주 갖고 사는 거요. 그러면 이강혁 이상의 역사는 나타나지 않아. 그런데 우리는 이강혁으로 사는 게 힘들어서 예수님 믿고 예수님의 능력으로 살고 싶은 거잖아요. 그걸 우린 기적이라고 얘기해요. 내 재주, 내 능력으로 내 인생을 복되게 살 수 없으니까 예수님 믿으러 온 거고, 예수님이 주시는 그 능력 갖고 예수 능력 갖고 살기를 원하는 거잖아요. 그래야 나를 뛰어넘는 능력이 나타날 거잖아요. 그걸 우리는 기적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나를 뛰어넘는 능력이 나타나려면 이강혁 갖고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예수님 믿는다고 하면서 여전히 내 재주 갖고 살라고 하는 거예요. 내 재주 갖고, 내 능력 갖고, 내 지식 갖고. 그러니까 이강혁 이상의 것이 나타나질 않는 거예요. 매냥 어제처럼 이강혁으로 살다가 실패한 것처럼 오늘도 이강혁으로 살다가 실패할 거고, 내일도 이강혁의 재주 갖고 살다가 실패할 거예요. 깨달아지시면 아멘. 그래서 성령님이 이강혁의 생각과 이강혁의 마음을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마음으로 바꿔준다고요. 성령이 임하시면. 그래서 성령이 임하시면 내 자아가 죽는 거예요.
내 고집이 죽는 거예요. 그리고 나면 누가 내 안에 임하신 예수님의 생각과 예수님의 마음이 나를 지배하는 거예요. 그걸 바울은 얘기한 거예요. 나는 죽고 내 안에 예수가 살았다. 그래서 이제 내가 여전히 이 육체 가지고 사는 것은 이 육체를 하나님의 예수님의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이 육체가 사는 거다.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없으니까. 깨달아지십니까? 그래서 바울은 언제든지 기도한 거예요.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내가 나타나지 않고 내 안에 주님이 나타나시기를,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기를. 그러면 성령 충만한 자가 살면 이제는 내 말을 하는 거요, 하나님의 말을 하는 거요. 그렇지. 그래서 성령 충만이 임하고 성령 세례가 임했을 때 제자들 입에서 나오는 게 방언이 나왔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내 말이 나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이 나오는 거고. 그래서 베드로가 설교했더니 3,000명이 회개했다는 거예요. 베드로는 껍데기로 설교한 거고 실제로는 무슨 말이 나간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나간 거예요. 그러니 베드로의 말은 능력이 없지만 베드로를 통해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뭐가 있는 거예요? 능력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 말씀을 듣고 3,000명이 회개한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가 얘기한 거예요. 나는 은과 금은 없어, 하나도 없어. 내가 너한테 줄 수 있는 게 없다. 그러나 내 안에 있는 예수님은 너를 일으켜 세울 수 있어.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예수 이름으로 산다는 게 뭐예요? 예수 이름으로 명령했다는 얘기가 뭡니까? 내 능력이 아니라 예수님의 능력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막 뒤집어 넘어질 때 바울도 그러고 베드로도 뭐라고 얘기해요? 왜 나를 보냐? 내 능력이 아니다. 나를 통해 일하시는 예수님의 능력이다. 그러니 누구를 봐라? 예수님을 봐라. 예수님을 믿으라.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님을 백날 천날 믿어도요, 내 생각대로 하고 내 마음대로 하고 내 지식대로 하면 예수님의 능력은 나타나지 않아요. 믿음의 능력, 하나님의 기적은 나타나지 않아요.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해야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약속하신 겁니다. 요 약속대로 너도 살아라. 그러면 그 약속의 능력이 이루어질 거야. 네가 약속을 이루는 게 아니라 내가 이루어줄 거야.
아멘. 오늘도 그런 은혜가 내 안에 충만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러니 바자를 위해서 기도할 때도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내 재주, 내 능력 갖고 하는 게 아니라 내 재주와 능력을 주님이 사용해 주세요 하고 나를 내어드리는 거예요. 깨달아지십니까? 참 신기하죠. 요리를 잘하는 사람 손에는 부엌칼이 들려있든 가위가 들려있든 식칼이 들려있든 과일 깎는 칼이 들려있든 여전히 음식은 맛있게 나와. 그죠? 근데 아무리 좋은 칼을 내가 가지고 있어도요, 제가 요리하면 그 솜씨가 안 나와. 능력은 칼에 있는 게 아니라 칼을 붙잡고 있는 사람한테 있는 거예요. 나를 주님이 붙잡고 쓰시면 나를 통해 기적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나를 여전히 내가 붙잡고 있으면 여전히 나는 실패한 인생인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너에게 성령이 임할 때까지, 성령이 충만해질 때까지 기다려라. 그 성령님께서 너를 향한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 주실 것이다 하고 말이죠. 계속 봅니다. 둘째로 본문에서는 권능을 받으라고 약속을 주십니다. 성령이 임하면 권능을 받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에 그를 부인하고 도망갔던 제자입니다. 그런데 불과 50일쯤 후에 3,000명 앞에서 담대하게 설교를 합니다. 성령은 모든 것을 이기는 힘입니다. 회개로 죄책감을 이기고 담대한 용기로 두려움을 이기게 합니다. 또한 성령은 모든 것을 이루시는 능력입니다. 어느 날 베드로가 앉은뱅이를 고쳤을 때 많은 사람들이 그를 우러러보고 존경했습니다. 이때 베드로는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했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고쳤으니 조금 더 우리를 특별하게 보지 말라는 가르침입니다. 우리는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려야 합니다. 그리고 그날 성령의 세례를 받고 성령 충만함으로 권능을 받고 증인이 되면 또 다른 약속을 주십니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 두려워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를 행복하게 합니다. 우리 모두 행복한 약속 앞에 하나님의 사람다운 믿음으로 하나님의 일하심과 축복의 날을 기다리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옆 사람한테 인사하십시다. 하나님은 그대를 통해 일하기를 원하십니다. 다시, 하나님은 당신으로 말미암아 약속이 성취되기를 원하십니다. 아멘. 그러니 오늘도 기도하며 주님의 은혜를 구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